먹방의 전성시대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 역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번엔 뭐든지 잘 먹는 모습으로 제2의 전성기를 맞은 연예계 대표 먹방 여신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스타들이 인기를 끌고 있는지 이어서 확인해 보시죠. 먹어본 자가 맛을 안다. 없던 식욕도 생기게 만드는 연예계 대표 먹방 스타들. 특히 거침없는 식욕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은 개그계의 먹방 여신들이 예능 방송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먹는 개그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1인, 바로 개그우먼 이국주죠.
맞아, 이국주 선배님이랑 먹어보고 싶어요. 그냥 식성이 좋은 이미지시잖아요. 그리고 되게 뭐 먹을 때 뭔가 되게 복스러울 것 같고 같이 먹으면 더 맛있게 느껴질 것 같아서 이국주 선배님.
호로로 호로로 뿌잉 뿌잉.
스타들도 인정한 진정한 먹방 여신 이국주. 그녀가 최근 맛있는 녀석들을 찾았습니다.
정말 우리 먹방계 락커 아니겠습니까?
나 락커.
호로로커.
어로로커.
호로로커.
비겁하다 욕하지마 더러운 뒷골목에 맛집이 많지요.
어.
맛있는 녀석들 1주년 특집으로 첫 방송 때 방문한 맛집을 다시 찾았는데요.
어떻게 너무 좋아. 너무 예뻐.
눈앞에 등장한 감자탕 앞에 흥분한 먹방 여신 이국주. 자신만의 먹는 철학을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꼭 밥이 있어야 되는. 너무 밥을 좋아해서 짬뽕을 먹어도 밥을 먹어야 되고 짬뽕 밥을 시켜도 밥을 하나 더 시켜요.
이쪽이랑 또 가네.
<laughs> 짬뽕.
드디어 시작된 이국주의 감자탕 먹방. 감자탕은 역시 들고 뜯어야 제맛이겠죠.
키스한다. 감자탕 키스. 어!
<laughs> 어? 왜? 아, 진짜 잘 못 드시네.
우거지 시래기가.
아, 들고 뜯어야지, 진짜. 그때 얘기했잖아요, 진짜.
아, 이거를 이렇게 벌려요. 이렇게 뜯어요. 그래서
야, 이 새로운데?
완벽한 뼈발골 작업을 전수한 후 볶음밥까지 탈탈 볶아먹은 먹방 여신 이국주. 두 번째로 찾아간 고등어 김치찜 맛집에서는 그녀만의 맛있는 팁을 공개했습니다.
신인 때는 돈이 없잖아요.
어.
그래서 제가 먹던 방법이 뭐였냐면 고기를 먹고 싶은데 그래서 참치캔을 사다가 상추쌈을 싸서 그다음에 청양고추 쌈장 해가지고 먹었는데 뭔가 되게 맛있는 거야.
어. 어.
고기는 아니지만. 짠!
국주 씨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오로지 먹방 하나만으로 제2의 전성기를 맞은 개그우먼 이국주. 덕분에 음식 CF는 물론 화장품 CF 모델로 발탁되기도 했는데요. 그녀가 생각하는 자신의 매력은?
여성분들은 저에 대해서 이제 공감을 하고 자신감을 얻으시는 것 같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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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여자가 있지. 맞아, 우리 사람들 저런데 뭔가 예쁜 여자들만 보면 기죽는데 저를 보면서 자신감도 얻고 공감대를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그런가 하면 맛있는 녀석들의 홍일점, 김민경 또한 먹는 걸로 둘째가라면 서러운 대식가죠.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녹은지.
똑같은 거 하나 더 주세요.
세 남자 사이에서도 절대 뒤지지 않는 먹방 실력을 자랑해온 김민경.
우리가 스테이크집 와서 스테이크만 시키는 건 좀 예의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
기본으로 같이 먹을 수 있는 무슨 소리야? 피자 시켜야지.
스테이크에 추가 주문으로 피자는 기본, 게다가 30가지 이상의 형형색색 채소 쌈밥도 접수 완료.
와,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야.
야,
칼칼하고 시원한 국물 맛이 일품인 바지락 칼국수까지.
아, 너무 쫄깃쫄깃 쫀득쫀득해. 이런 남자 만나고 싶다. 진국인 남자. 뭔가 멋내지 않아도 되게 멋스럽고 그냥 멋진 남자.
어떤 음식을 먹어도 늘 맛있게 먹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을 유혹하고 있는 김민경. 그중에서도 그녀의 입맛을 사로잡은 1등 메뉴가 있었으니 바로 입안에 착착 감도는 바다의 맛, 매생이탕이었습니다.
너무 부드럽다. 아, 진짜.
민경 씨, 민경 씨, 이거 어디 갔어요?
네. 아, 밥 말아 먹으려고 시키려고 이제 빨리 먹었어요.
아니 이거 진짜 이게
남자 두 명을
이게
김주현, 유민상을 제끼고.
야.
아, 내 입맛에 맞더라고.
정말. 그래, 맛있어.
먹방 여신의 양대 산맥이 이국주와 김민경이라면 그 뒤를 잇는 먹방계의 신흥 강자, 바로 빅마마 홍윤화를 꼽을 수 있죠. 2006년 SBS 웃찾사로 데뷔한 개그우먼 홍윤화. 각종 예능 방송에서 빅마마 이혜정으로 변신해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안겨주고 있는데요. 귀여운 먹방 여신 홍윤화는 자타가 인정한 맛집 블로거로도 유명합니다. 자신의 블로그에 올린 맛집만 무려 87개. 종류를 불문한 음식과 솔직한 맛 표현으로 네티즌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방송이 아닌 일상에서도 진정한 먹방을 전수하고 있는 홍윤화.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그녀가 365일 다이어트 중이라는 것. 한 인터뷰 매체를 통해 홍윤화는 아무도 모르겠지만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 나름 하고 있는데 이게 자꾸 의도대로 잘 안 돼서 그렇지 분명 하고 있다고 밝혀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먹방에 이제 뚱뚱한 뭐 여성들, 특히 이제 개그맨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무엇보다도 이 여성들은 가감없이 자기 식욕이나 기호에 대해서 말을 하기 때문에 좀 통쾌하고 시원한 맛이 있습니다. 그런 직설적인 어떤 면들이 좀 더 캐릭터상의 매력을 작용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먹는 것이 가장 행복하다는 개그계의 먹방 여신 3인방. 2016년 그녀들의 더욱 맛있는 활약을 응원합니다.